안녕하세요, 민박사입니다. 오늘 시장이 거래소, 코스닥 다 올랐습니다. 시장이 오르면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겁니다. 일단은 한화갤러리 본주는 매도를 했고 우선주는 홀딩입니다. 우선주 매도 문자가 없었죠. 원칙적으로 매수 매도는 문자로 다 하니까 부탁이건데 유튜브나 공방에서 질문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희 종목이 노출이 돼서 좋을 게 없습니다. 다 오픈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 종가 매매의 한계가 뭐냐 하면 오전 매매를 잘 못합니다. 이게 전문가들이 리딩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실시간으로 안 되기 때문에 문자가 좀 늦습니다. 오전에 같은 경우에 뭐 나도 단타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유튜브로 들어오시는 게 방법밖에 없습니다. 뭐 지금 교육 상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실시간 제가 리딩 상품이 아니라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무료로 드리는데, 일단은 한화갤러리아 요거는 매도한 거로 됐고요. 포스코 DX 얘기했는데 상한가 갖고 상한가 따라잡기로 나우로보틱스 좀 해보세요, 공부로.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공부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걸 문자로 해가지고 그것까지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드릴 수도 있습니다. 상한가 치면 홀딩 아니면 매도. 그거 이제 실력 있는 분들인데 대다수가 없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 보내면 화내고 뭐 이게 매매냐, 그래서 제가 손을 못 댑니다, 솔직히. 그래서 일반적인 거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삭였던 라온테크 오늘 11%까지 상승을 했고요. 칩셋미디어도 2%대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기아차 어제 사가지고 넘어온 거 6.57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알지노믹스 요놈이 속을 새기고 있는데 속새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추가 상장 18일날 300만 주가 있습니다. 저는 JP 헬스케어에서 뭔가 발표되지 않을까 하고 버티고 있었는데 내일 상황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18일이면 16, 17, 18 월요일에는 상장이 되니까 내일은 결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차하면 그냥 팔고 다시 한번 기회를 보던가. 근데 이게 그 주식수가 늘어나게 되면, 쉽게 해서 상장하게 되면 주가가 희석이 돼서 빠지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알지노믹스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제가 몇 번을 얘기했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서 여러분들도 많이 사실 수 있으니까 일정 부분은 오르던 안 오르던 정리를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엠텍, 포스코 퓨처엠 좋고요. 에코프로 걱정할 거 없고, 제가 언급을 안 하고 문자를 안 보내면 불안해 하시는 분 계시는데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있으니까 <laughs> 걱정 마시고 문자만 잘 확인을 해 주십시오. 문자에 왔나 안 왔나, 왔나 안 왔나.
예? 문자대로도 못 하시는 분들이 태반인데 문자 오기 전에 왔나 안 왔나 근심 걱정 하시는데 문자가 꼬박꼬박 가고 있으면 이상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문자를 그렇게 많이 보내는 사람이 아니라서 매수 매도 정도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종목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종목에 무리하지 말고요. 맥스 종가 매매는 1억 있으면 한 500 정도씩만 하십시오. 무조건. 그러니까 종가 무렵에 매번 사는 거니까 뭐 아침에 급등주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낸 금액보다 훨씬 수익 클 테니까 조금씩만 하십시오. 제발 부탁인데 무리해가지고 종가 매매 그러면은 제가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좀 부탁드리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일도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수한 종목 요거 빼먹을 뻔했네요. 비츠로 네스텍 괜찮고요. 그 다음에 SL 관련해 가지고 요거 급등 가능합니다. 요게 트럼프가 재판에서 지게 되면 이게 수혜로 자동차 부품이라 갈 수 있으니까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